안녕하세요. 2020 SNU 환경보건 자료분석을 강의하고 있는 서울대학교 환경보건학과의 김성균 교수입니다. 오늘은 제6강 GLM에서 Planned Contrast와 Pairwise Comparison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사전 강의 영상입니다. 학생들이 혼자 공부하는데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작된 것이고요. 본 수업 전에 학습 도우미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는 서울대학교 ETL의 참고 자료와 웹노트를 함께 병행해서 제공합니다. 이후 본 수업 시간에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질의응답하고 개념과 사례를 깊이 익히는 과정을 갖게 될 것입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ANOVA 모델에 대해서 two-way ANOVA를 배웠습니다. Two-way ANOVA도 다음 시간부터 배우게 될 회귀 분석 또 GLM에 포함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GLM은 Generalized Linear Model의 약자인데요. Two-way ANOVA 또는 one-way ANOVA에 한정시켜서 설명을 좀 드린다면 모델을 구축하고 베스트 모델을 골라내고 그리고 진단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모델을 이용해서 집단 간의 평균 차이를 검정하는, 테스트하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이 pairwise comparison입니다. 우리가 post hoc analysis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사후 검정, post hoc test란 말도 쓰입니다. 가장 유명한 것이 Tukey test죠. <clears throat> 이거 말고 또 집단 평균에 대해서 가설 검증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집단 또는 집단군들이 평균이 같은지 또는 어떤 트렌드가 있는지, 그것이 선형인지 또는 이렇게 quadratic한지 또는 3차로 움직이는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검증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planned contrast라고 합니다. 사전 대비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 이 사후 검정의 경우에는 우리가 여러 번 비교를 그룹 간에 하기 때문에 p-value에 대해서 보정이 필요합니다. 이때 사용되는 함수는 multicom 패키지에 있는 GLHT 또는 emmeans 패키지 안에 있는 emmeans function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p-value 보정은 Tukey, Dunnett 또는 false discovery rate 이런 것들을 쓰죠. Planned contrast의 경우에는 우리가 검증하고 싶은 가설이 있다라고 했을 때 잠시 뒤에 설명드릴 linear combination 설정을 하고 그것을 contrast function으로 세팅한 다음에 ANOVA 분석하고 summary 해서 우리가 설정했던 가설이 맞는지 틀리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강의, 사전 강의는 두 부분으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지금은 이론에 관련된 부분들을 주로 설명을 드리고요. 이따가 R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실제로 그런 부분에 대한 사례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Pairwise comparison 먼저 하겠는데요. 사후 검정입니다. 보통 이제 pairwise이기 때문에 1대1로 두 그룹 간의 그룹 평균을 수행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특별한 가설 없이 모든 집단에 대해서 해보려고 한다. 예를 들자면 blood에 관련된 것을 우리가 지난번에 했었죠. 기억하십니까? 혈압에 관련된 요인이 나이도 있고 흡연도 있었다. 우리는 그것을 age를 여러 그룹으로 나눴었고요. 그리고 smoking status를 non-smoker, smoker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2way ANOVA로 했었는데 각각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연령군이라고 한다면은 그 우리가 설정했던 연령군의 세 군이었나요? 네 군이었나요? 각각에 대해서 평균을 비교하는 방식이 바로 그 쌍별 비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2way인 경우에는 우리가 smoker이면서 뭐 특정 연령군대에 있는 사람과 non-smoker에서 다른 특정 연령군에 있는 사람끼리 비교할 수도 있겠죠. 몇 가지 팁을 드린다면 특별한 가설 확인하고자 하는 가설 없이 하려고 한다면 사후검정 쓰시면 됩니다. 쌍별 비교를 하는 데는 Tukey test를 추천을 드리는데 이게 이제 그룹 간의 샘플 사이즈가 비슷하다면 Tukey 그 테스트가 굉장히 강력한 분석 방법입니다. Tukey 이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테스트가 있습니다. 이 표에 있는 것 말고도 많이 있는데 요 위로 올라갈수록 요쪽에 관련된 걸 선택할수록 웬만하면 그 그룹 간 테스트를 했을 때 유의하게 차이가 난다라고 나는 경향이 좀 커집니다. 다소 커집니다. 반대로 요 Tukey에서부터 아래쪽으로 갈수록 굉장히 보수적입니다. 웬만하면은 두 그룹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고 알려줍니다. 따라서 이 위로 갈수록 타입 1 에러가 증가하고 아래로 갈수록 타입 2 에러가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lanned contrast는 우리가 사전에 어떤 가설을 세웠다면 거기에 대해서 테스트해 보는 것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사후 검정보다는 다소 덜 보수적이지만 우리가 트렌드 테스트를 한다든지 또는 여러 집단 간의 그룹별로 비교를 해보고 싶을 때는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Linear combination에 대한 개념, 정확하게는 linear combination of means에 관련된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하는데요. 우리가 요 위에 보시면 이런 모델은 익숙하시죠, 이제? 요인이 한 개입니다. 혈액형 사례로 본다면 요 위에서 혈액형은 혈액형의 타입별로 어떤 response에 관련돼서 차이가 있는지에 대한 검증을 하는 것이었고, 당시에 우리가 모델 파라미터를 우리가 이렇게 추정했었죠. 여기에 관련해서 모델을 이렇게 꾸릴 수가 있었고, 요인들을 우리가 이렇게 설정함으로써 A형과 B형, AB형, O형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response에 관련된 모델 mean을 우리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뮤로서 i번째 그룹의 뮤에 대한 것들을 표현할 수가 있는데, 여러 가지 뮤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가령 4개의 그룹이 있는데 첫 번째, 두 번째 그룹과 세 번째, 네 번째 그룹의 평균이 같다 라고 하는 가정을 검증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는 어떤 한 그룹의 평균과 요 나머지 세 그룹의 평균이 같다. 그러니까 이것이 한 그룹이고 이것이 한 그룹이다. 이런 것들이 맞느냐 틀리냐에 대한 가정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걸 조금 더 확장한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서 여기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등호로 넘겨서 본다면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이 0인지를 검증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익숙하게 봐왔던 것입니다. 이렇게 본다면은 여러 그룹에 대한 비교도 가능하고 두 그룹에 관련된 비교도 가능하고 두 그룹이 바로 pairwise test가 되겠죠. 사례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혈액형 사례를 들었으니까 혈액형에서 우리가 혈액형별로 타입별로 response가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어떠한 모델도 쓰지 않은 것인데 우리가 ANOVA, one-way ANOVA 모델을 통해서 뮤를 표시할 수가 있다고 했었죠. 이 그림을 보고서 모델을 꾸미기 전에 <clears throat> 여기부터 볼까요? 두 번째 거 본다면은 A형과 요 두 그룹과 이 두 그룹은 차이가 날까? 아닐까? 이것을 테스트해보고 싶다 라고 한다면 요 L2라고 되는 것을 테스트해보면 됩니다. 이 두 그룹과 이 두 그룹이 같을까 다를까에 대한 가설 검증하는 것입니다. 같은 논리를 친다면 요 한 그룹은 요 세 그룹과 차이가 날까? 이렇게 쌍별 비교는 1대1로 하는 것이지만 그룹별로 묶어서 하는 것들은 각각 하는 것보다 굉장히 효과적이고 우리가 어떤 가설을 검증한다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한 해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수업에서는 주로 R을 쓰지만 SAS에서는 아주 그 코드가 직관적으로 잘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proc glm을 써서 타입이 여기에 해당되는 ABC, ABO형의 타입이었었죠. response가 종속 변수 타입을 쓰고 얘는 classified variable이다 선언해주고 contrast에다가 이것과 이것이 두 개가 같다. 그럴까?에 대한 검증을 할 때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상수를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반대로, 아, 반대가 아니고 두 번째로 이 O형과 나머지가 한 그룹일까? 다른 그룹일까? 이 세 그룹과 이것은 평균이 같을까? 아닐까? 세 그룹의 평균과 O형의 response의 평균에 대한 것을 할 때도 이 L1에 해당되는 것들을 쓰면 됩니다. 잠시만요. 아, 네, 그러고 보니 제가 설명을 조금 잘못 드렸네요. 이 그림에 맞게끔 하는 것이 여기 있는 코드고요. 여기에서 볼 때, 이 가장 순서대로 표시되어 있는데, A형과 O형, 그리고 AB형과 B형이 같은 그룹이냐, 다른 그룹이냐, 이걸 본 것이 이거고요. 두 번째, 이것이 O형과 나머지는 서로 같을까 다를까에 대한 검증입니다. 요 위에 있는 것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A형과 O형이 AB형과 B형과 같을까 다를까에 대한 얘기고요. L2는 똑같은 얘기죠, 사실은. 그렇죠? 네, 제가 아까 잠깐 잘못 읽었는데 똑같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contrast인데 contrast의 경우에는 이 계수에 해당되는 것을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이잖아요. 합치면 0이 되게끔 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짜든 이렇게 짜든 결과는 똑같습니다. 아무튼 SAS 코드를 이렇게 짜서 실행시켜야 된다면 LSmin statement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요. contrast statement 때문에 두 번 실행했잖아요. 각각에 대한 결과가 나옵니다. 결과는 뭐냐? O형과 AB형, O형과 아, 죄송합니다. A형과 O형, A형과 O형과 그 다음에 AB형과 B형은 서로 같다. 요 두 개가 같고 요 두 개가 같고 이것이 다를까 같을까에 대한 가설 검증을 하는 것이 요 첫 번째 라인이고 두 번째는 요 세 개와 요 하나가 같을까 다를까에 대한 얘기입니다. 제가 자꾸 왔다 갔다 했는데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정확하게 이해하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같은 것을 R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Linear combination 똑같고요. 보신다면 네, 아이고. 지금 여기서 볼 때 AB형과 B형이 서로 높고 A형과 O형이 좀 낮죠. A형과 O형 그리고 AB형과 B형이 서로 요것이 한 그룹, 요것이 한 그룹 맞나 틀리나에 대한 가설 검증을 해보는 것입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볼 때 A형과 O형이 가장 떨어져 있었죠. A형과 O형, 그렇죠? AB형과 B형 이렇게 따져보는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한 것이 이거고요. 이것은 보시면 알겠지만 부호가 똑같아요. 사실은 얘와 얘가 한 그룹, 얘와 얘가 한 그룹입니다. 여기서도 요것이 한 그룹, 요것이 한 그룹인데 부호가 바뀌었을 뿐 똑같은 거기 때문에 정보는 같습니다. 이 경우에는 요 세 개가 한 그룹, 요거가 한 그룹. 이것이 과연 요걸 이렇게 하나로 묶을 수 있느냐, 세 개를. 그리고 이거 봤을 때 얘의 평균은 얘와 같으냐 다르냐, 이걸 본 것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아까 SAS를 했을 때랑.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이제 R로 실습을 한번 해보겠는데요. 이것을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그 패키지가 emmeans입니다. emmeans는 이게 estimate marginal mean에서 온 건데요. 굉장히 강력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함수 emmeans 함수를 이용해서 다음 슬라이드 영상에서 지금 설명드렸던 contrast랑 그 사후 검정 관련된 부분들을 실습해 보겠습니다.